십일월 칠일 주간 증시 일정입니다. 다음 주 주요 증시 일정과 주중간의 뉴스 이슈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좋은 이슈가 두 개 정도 나왔는데, 자, 바이든 대통령이 추진 중이던 천사백조 원 규모의 인프라 예산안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여기에는 뭐 전기차 충전소 오십만 대를 신설한다거나 아니면은 도로 재정비, 교량 재정비 등의 다양한 인프라 산업이 통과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증시에 조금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방향성이 있고, 반대로, 어, 인프라 예산이 통과됐다는 거는 기업들에 대한 세금이 조금 더 부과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는데, 사실 기업들이 굉장히 돈을 최근에 많이 벌어줘. 특히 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최근에 주식 이런 곳에 굉장히 많이 투자를 했단 말이에요. 그냥 유보금이 굉장히 높은데, 그런 유보금들을 이런 인프라에 투자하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나쁘지 않은 흐름을 좀 이어갈 수 있지 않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화이자에서, 어, 코로나 알약을 공개했는데, 이게 알약을 오 일 안에 세 개만 먹으면은 팔십 퍼센트가 넘는, 어, 완치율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수준의 완치율을 보여주고 있는, 어, 화이자, 어, 경구용 치료제고, 이 정도면 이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겠죠. 충분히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주 이제 금요일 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보잉이라던가, 어, 다른 뭐 에어비앤비 십이 점 구팔 퍼센트, 델타항공 팔 점 공오 퍼센트, 유나이트항공 칠 점 이칠 퍼센트, 사우스웨스트항공 육 점 사사 퍼센트, 아메리칸 에어라인 뭐 오 점 칠칠 퍼센트, 어, 항공주들이 다 올랐어요. 항공 여행주들이 다 오르고, 여기 뭐 마스터카드, 비자, 소비 관련 테마주들도 같이 오르는 모습을 보여준 것처럼, 어, 이번에 게임 체인저에 대한 영향을 굉장히 크게 줬습니다. 우리가 지금 with 코로나 했지만은 십일월 들어서 최근에 with 코로나 관련주도 좋은 모습 하나도 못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런 게임 체인저를 통해서 지금 미국 증시의 여행 항공주들이 급등을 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나라도, 어, 월요일날 여행 항공 테마주도 분명히 오를 거니까, 어, 내용도 좀 체크해봤으면 좋을 것 같다. 이 정도가 정말 좋은 내용이 하나가 있었고, 나머지 하나 이제 악재인데, 뉴욕발 악재인데, 아, 이제 이 오펙 회의에서 이번에 전환 마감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원유를 증산 안 하기로 했죠. 꾸준하게 그냥 사십 배럴 생산하기로 했는데, 사십만 배럴 생산하기로 했는데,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어, 골드만삭스에서 그렇고 다른 지금 증권가에서 원래는 골드만삭스가 제시했던 백 불, 국제유가 백 불에서 이제 백이십 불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알약이 공개, 알약이 치료제가 나오고 경기가 지금 인플레이션이 완화되면서, 어, 둔화가 이제 우려가 둔화, 둔화가 우려가 좀 완화가 되면은 더 수요가 폭증적으로 늘어난다 이 말이죠. 근데 지금 오펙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가격을 안 올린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린 에너지 열풍이 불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석유 시추선을 추가로 만들지 않고 있어요. 그냥 땅을 안 파고 있습니다. 셰일가스 예전에 미국이 굉장히 많이 시장을 주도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셰일가스를 파고 있잖아요. 왜? 굉장히 많은 오염물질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땅을 파가지고 물을 엄-, 엄청난 강한 그 수압을 쏴가지고 이거를 깨부수는 거거든요. 돌을. 거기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주변이 많이 오염이 돼요. 그래서 이런 뭐 셰일가스 산업도 지금 중지해 놓은 상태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석유 시추선도 안 늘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그린 에너지 열풍에 어, 다른 당연히 석유 수출 국가들이 늘릴 필요가 없죠. 왜? 지금 국제유가 계속 오를 건데 그냥 우리는 천천히 팔면서 에너지 패권을 가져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안 좋은 소식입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고, 제목처럼 이런, 어, 원자재 쇼크가 한 번 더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원유부터 시작되거든요. 모든 원자재는. 원유가 오르면은 지금 이런 원자재 쇼크 일어날 수 있고, 중국에서 요소수 하나 지금 수출 규제했는데 우리나라 지금 도로가 마비될 전망입니다. 근데 요소수뿐만이 아니라 희토류, 마그네슘, 알루미늄, 중국에서 대량 생산하는, 어, 이런 원자재들의 규제가 점점 더 늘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국제유가의 상승이 다른 원자재 상승의 도미노 현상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고, 여기에 우리나라는, 어, 대응이 굉장히 불가능하다, 좀 대응이 불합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본에 전에 기억나시죠? No Japan 이슈 할 때 일본이 불화수소 관련해서, 어, 수출에 대한 규제도 아니고 수출 내용을 좀 바꿨는데, 여기서 우리나라가 일본과의 갑자기 전면적인 뭐, 어, No Japan 운동을 진행하면서 정부가 사실은 이걸 이끌어냈죠. 어, 진행하면서 뭐 국내 불화수소 기업들에게 굉장히 지원했는데, 요소수라든가 다른 알루미늄 기업들에게도 이렇게 하기에는 지금 정권이 말기란 말이죠. 굉장히 그런 것 때문에 현재 정치적으로 그리고 현재 시점적으로 힘든 상황에 우리나라가 지금 몰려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자재가 오르면은 결국에는 가격이 올라야 되고, 가격이 오르면은 마지막에는 임금이 올라야 돼요. 근데 지금 임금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 전체적으로 경제가 둔화가 될 수밖에 없는 굉장히 악영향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어, 정부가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지난주 증시 왜 이렇게 안 나오죠? 네, 지난주 이거 안 나와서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나왔네요. 자, 지난주, 어, 주간 증시 상승 종목인데, 뭐 대체물과 토큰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어, 요소수 관련 테마주로 인해서 비료 관련 테마주들이 좀 강세가 나왔고, 원자력 관련 테마주들, 뭐 소셜 네트워크 테마주들, 최근에 정책 테마주가 이제 국민의힘 후보가 결정이 되면서 금요일날 좀 크게 올라가면서 마지막에 구 위, 십 위를 차지했는데, 자, 우선 이 엔에프티 관련 테마주들은 지금 미국에 대한 많은 기업들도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을 같이 진행합니다. 그냥 전자결제를 하고 거기에 메타버스, 아, 메타버스를 입히고 전자결제를 넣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어, 장기 테마로 잡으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비료 관련된 이슈도 중국에서 우리나라가 수입하는 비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이거 방법이 없어, 없다 그럽니다. 지금 그나마 다행인, 정말 그나마 다행인 점은 뭐 많은 이제 물류 기업들이 한 삼 개월 정도는 요소수를 확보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추가 장기, 장기적으로 이것을 만약에 어, 수입을 못하게 된다면은 겨울에 정말 대란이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물류 관련 테마주들이 금요일날 올라왔는데 뭐 추가적인 탄력이 나올 수 있으니까 물류 관련 테마주들 그리고 요소수 관련 테마주들에 대한 추가적인 탄력 좀 더 나아가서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알루미늄, 마그네슘, 희토류 관련 테마주들도 충분히 어, 반사이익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내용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엔에프티, 어, 메타버스는 정말 중장기적인 미래 먹거리이기 때문에 하락폭 나오면은 어이구 고맙다 하고 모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엔에프티는 최근에 게임 테마주 연관되면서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는 꾸준하게 메타버스 쪽 테마주들을 가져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짧게 보시지 말고요. 자, 그리고 주간, 어, 상승 종목이죠. 한국주강이 지난주에서 이번주까지 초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어, 철강, 주강 관련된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미국과 유럽연합이 이유가 철강 관세 협약을 통, 맺으면서 좀 조정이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 주에도 삼십칠 퍼센트 오른 모습, 말씀드렸던 것처럼 니켈, 철강, 스크랩, 어, 수급난이 꾸준하게, 어, 장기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강세 종목이 또 이제 뭐 동방, 유니온, 엔케이물산 다 이제 원자재 관련 업종들이죠. 대유까지 해서. 자, 근데, 어, 최근에 가장 크게 떠오르고 있는 게 두산과 한전기술. 이제, 어, 탈원전 정책 만약에 혹시라도 대선이 지난 다음에 정권이 바뀌게 되면은 아마 원전 테마주들 주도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정책 주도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원전 테마주들은 꾸준하게 가져가시면 좋고, 이번 주에만 삼십 퍼센트가 거-, 거의 넘는 상승. 한전기술 그 무서-, 무거운 종목들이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올랐어요. 이건 주도주가 이미 됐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재료도 많이 있고, 그리고 정책 관련 테마주 있기 때문에 원자력 관련 테마주는 꾸준하게 모아가시는 것을, 어, 추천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갤럭시 엑스엠이라든가 이런, 어, 엔에프티 관련 테마주들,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들도 재료들이 꾸준하게 있으니까 관련된 종목들 좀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지금, 어, 최근 어, 증시가 정말 안 좋았어요. 최근 증시가 한 한 달 정도 정말 안 좋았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주도주들이 이미 이렇게, 어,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이 주 전에는 게임, 엔터테인먼트, 영상 콘텐츠였다면은 현재 저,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엔에프티, 그리고 원자력 관련 테마주도, 그리고 비료 관련 원, 그 비료가 아니죠. 요소수 관련 테마주도, 그냥 원자재 관련 테마주들이 주도주가 됐기 때문에 아마 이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왜? 대형주는 지금 올라갈 재료가 없습니다. 대형주는 올라갈 재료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중소형주로 공략한다면은 이런 주도주들을 따라가는, 어, 테마를 지금 진행을 해야 되는 사실이 명확하다는 것을 꼭 체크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중요한 겁니다. 보통 일정에 맞춰서 주도주들이 움직이니까요. 그래서 관련 테마주도 왜 올랐고 몇 퍼센트 올랐는지, 그리고 이 테마주들이 결국에는 시장의 주도주가 다시 한 번 더 올 거기 때문에 꼭 체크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두세요. 항상 대장주들은. 왜냐, 다음 순환매 오면은 다른, 다른 게 안 오르고 지금 이 종목들이 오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위에 종목들은 여-, 이미지 저장하셔서 꼭 관심 종목의 주도주로, 어, 체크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 주 증시 일정인데, 자, 굉장히 중요한 일정이 벌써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월 팔일부터 백신 접종을 마친 해외 여행자 입국을 허용하는데 주말에 코로나 치료제가 어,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도 역시나 이제 항공, 저가항공 관련 테마주들, 뭐 인터넷 티켓 관련 테마주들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관련 섹터 여행, 영화, 엔터테인먼트, 호텔, 항공 저가항공이 가장 큰 수혜가 나올 수 있겠죠. 항공 저가항공이 가장 큰 수혜로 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뭐 큰 이슈는, 어, 많이 없고 트윈 공모 청약이 있고요. 그리고 삼 분기 주요증시 일정 발표가, 어, 남아있는 월요일입니다. 자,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생산자 물가지수 중요하죠. 지금, 어, 연준에서 십일월, 십이월 두 달간만 지금 테이퍼링을 실행해 보겠다고 했죠. 근데 또 생산자 물가지수가 엄청나게 크게 높아졌어. 그러면은, 어, 테이퍼링 이거 좀 멈춰야 될 것 같은데 라는 이 논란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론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생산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중요하고, 테이퍼링 그냥 한다 하더라도 테이퍼링을 꾸준하게 진행하면은 유월 달에 끝나는데, 테이퍼링 한다 하더라도 생산자 물가지수를 잡을 수 없다면은 결국 금리 인상은 조금 더 멀어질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 생산자 물가지수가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여기에 따라서 이 연준의 통화정책의 방향성이 나타나니까 굉장히 중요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뭐 알츠하이머 학회가 개최하는데, 어, 관련주 테, 치매 관련 테마주도 한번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바이옵트로 공모 청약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유매수 종목들이 이제부터 많이 생길 텐데, 보통 연말에 보유매수가 많이 나와요. 왜냐면은 대주주 양도매도세이기 때문에 보통 맞춥니다. 연말에, 어, 보유매수 예제할 수 있게 처음부터 보유매수 의무기간을 맞춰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보유매수 예제 종목들 이제 천천히 생기니까 관련된 주식들은 지금은 매수보다는, 어, 포트폴리오에 대한 재조정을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칠 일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 노동부에서 소비자 물가지수 이번에 또 발표하죠. 씨피아이 발표를 하고 에너지정보청에서 주간 원유 재고를 발표하는데, 지금 원유 관련된, 어, 업종들은 유류세 인하까지 이제 있죠. 유류세 인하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유류세 인하까지 하면은 정유주들이 이미 사놓았기 때문에, 어, 과연 얼마나 떨어뜨릴 수 있을지, 얼마나 떨어뜨리고 어느 정도 떨어뜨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유류세를 인하를 해준다 그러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십 퍼센트 떨어뜨린다 해가지고 만약에 지금 있는, 어, 휘발유 가격이 뭐 정유 가격이 바로 이십 퍼센트 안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그래서 정제마진에 대한, 어, 수요가, 어, 이 수혜가 가능하다. 그래서 정유 테마주들에 대한, 어, 탄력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중요한 내용이 있죠. 지금 대장동 의혹으로 지금 핵심 인물인 이동규 씨가, 어, 첫 재판을 였는데, 여기서 어떻게 따라서 잘 나오느냐, 아니면 또 어떤 발언에 따라서 이 정치 테마주들 흔들릴 수 있으면, 그냥 일각에서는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지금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다른 후보가 또 나올 수 있다라는 제삼자론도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재밌거든요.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에 대한 좀 핵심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시즌이 오고 있다. 그래서 정치 테마주 정책주들은 지금부터 정리를 잘 할 테니까 전체를 모아갈 종목들 꾸준하게, 어, 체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비안이 그리고 신규 상장을 하죠. 관련된 업종들 재료 소멸 유의하겠지만은 상장한 다음에 정말 연속적인 랠리가 나오거나 뭐 테슬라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관련된 업종들 탄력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은데, 사실 테슬라 관련 테마주들이 특히 부품을 납품하는 종목들이 큰 탄력은 나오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이차전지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화학 소재, 화학 업종들이 많이 올라갔지 부품을 만드는 업종도 많이 안 올라갔는데, 저는 그 종목들이 언젠가 오를 겁니다. 언제? 차량용 반도체가 이제 해소되면은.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도 결국에는 나중에는 해소될 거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모아가 보시는 것도 좋아요. 왜냐면은 결국에는 전기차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들의 라인 증설과 라인 뭐 설비 전환이 나타난다면은 이런 것도 결국 모멘텀으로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차량용 뭐 부품업체들, 차량 제조업체들도 천천히 지금부터 모아가 보시는 것도 어 좋다. 근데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쯤에 해소가 되니까 아마 하반기부터 조금 움직일 수, 그 내년 하반기부터 좀 관련 테마주들이 어, 움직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어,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좀, 어, 하반기도 기대주죠. 최대 기대주인 디어유가 신규 상장을 하면서 이제 에스엠그룹주들에 대한 관심을 조금, 어, 챙겨가 보시는 게 어떤가. 특히 에스엠그룹주들 같은 경우는 현재 매각된, 매각 이슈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종을, 어, 하반기에 좀 다시 한번 더 들어올릴 수 있는 이 상장 종목이 바로 디어유다. 어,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국내 증시 주요 기업 실적 발표인데 이제, 어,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게임 업종들이 좀 많이 하죠. 게임 업종들이 주도적으로, 어, 실적을 발표한다. 그리고 보호예수 종목 중에서는 크래프톤이, 어, 의무보호, 의무보호예수죠. 신규 상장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의무보호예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에 유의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요일이었고요. 자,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옵션 만기일 있습니다. 옵션 만기일 있고, 자, 중국판 블랙 프라이데이인데 사실 광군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시작했어야 됐어요. 지난주부터. 광군제 같은 경우에는 이, 이때 가는 게 아니라 그 전날부터 이 예약을 미리 진행하기 때문에 예약을 진행하고 거기에 대해서 상품 발주를 먼저 하죠. 십일월 십일일에 판다고 해서 십일월 십일일에 팔지 않잖아요. 유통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미 관련된 업종들에 대한 탄력이 화장품주가 조금 나왔는데, 그 화장품주는 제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재무적으로, 재무적으로는 그렇게 메리트 있는 주식이 아니다. 그래서 항공, 저가항공 업종들을, 뭐 운송 관련된 업종들을 좀 더 지켜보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되고, 자, 아이티아이즈 신규 상장 종목이 새로 생기고 지오 엘리먼트도 신규 상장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옵션 만기일 때 신규 상장 종목들로, 어, 흐름이 갈 수도 있고, 최근에 신규 상장 종목들 이제 브이아이가 없어졌죠. 브이아이가 없어졌기 때문에 오히려 시-, 상한가 종목이 안 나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누구를 위한, 어, 없앤 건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어, 신규 상장 종목으로 뭐 둘 다 상단 확정이고 상단 초과했는데 과연, 어, 오랜만에 따상이 나올 수 있는지, 지금 따상 안 나온 지 오래됐거든요. 따상 나올 수 있는지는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분기 주요 종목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중요하죠. 엠에스시아이 어, 반기 리뷰가 있는데 어, 편입 예상 종목들이 엔엠에프, 이진머티리얼, 카카오게임즈, 크래프톤, 에프엔에프가 있고 어, 편출 예상은 대우조선해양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한 수급이 이어질 수 있고 뭐, 뭐 엠에스시아이 지수의 편입되면 굉장히 좋죠. 운영하는 금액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어, 누구 어느 기업이든 편입이 되기 바라고 있고, 카카오게임즈가 굉장히 흐름이 좋은 모습 나오기 때문에 카카오게임즈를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 디즈니 플러스가 드디어 국내에 출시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업종, 특히 엘지 그룹주들이 가장 큰 수혜자 될 수 있고, 그 외에 뭐 셋톱박스 만드는 뭐 알로이스라든가 컨텐츠를 만드는 뭐 엔이더블유 계약을 맺고 있는 자이언트스텝이 연간 테마주로 낄 수 있다. 그리고 유류세를 이제 인하하기 때문에 유류세가 어느 정도 인하되고 정제마진이 어느 정도 남는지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종목들까지 있으면은 좋을 것 같고, 자, 요 정도 이제, 어, 주간 증시 일정, 어, 충분히, 어, 잡아드렸는데, 정말 증시가 최근에 안 좋았죠. 전에 증시가 굉장히 안 좋았는데, 어, 이런, 어, 증시를 좀 앞에 나갈 수 있는 재료들을, 어, 미리 좀 선점해서 가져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옵션 만기일이 있고요. 근데 어, 위드 코로나 관련된, 어, 정말 좋은 재료가 주말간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테마주들이 제 생각에 돌아갈 가능성이 높아요. 돌아가면서 이 테마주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주간 증시 잡아드렸던 섹터 테마들 위주로 좀 보시는 것을, 어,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뭐 관심 종목들을 꼭 체크해 놓으신 다음에, 어, 시장에 어느 정도 탄력이 나올지, 어느 정도 수급이 빠르게 전자, 어, 빠르게 이동할 때에는 빠르게 대장주 위주로만 일, 이 등 종목 위주로만 잡아서 따라가시거나, 아니면은 이 종목들이 좀 조정이 나왔을 때, 고점 구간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왔을 때 천천히 바닥에서 모아가면서 다음 순환매를 기다리는 것도 좋아요. 지금 원자재 관련 테마주도 재료 괜찮고요. 엔이에프티 관련 테마주도 재료 괜찮고, 메타버스 관련 테마주도 재료 괜찮고, 전기차, 이차전지는 꾸준하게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이 사고 있죠. 마감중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엔터테인 업종들도 아직 콘서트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정도라는 것은 조정이 나오는 종목들을 가져갈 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이 다섯 가지 테마주 위주로, 지금 게임 테마주 너무 많이 올랐고, 다섯 가지 테마주 위주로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들이 고점에 대해 이십, 삼십 퍼센트 꺾인 종목이라든가, 아니면은 장 초반에 딱 시작했는데 관련된 종목들이 랠리가 이어진다면은 그 종목 위주로 오히려 그냥 추격 매수해서 근데 비중은 짧게 해서, 어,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가지 않는 종목이라 하더라도 최근 증시 자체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어, 테마주라든가 재료를 가진 종목은 그냥 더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어, 테마주라든가 재료 가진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아니면은 그냥 끄고 가세요. 오히려 이십, 삼십 퍼센트 됐을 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추매를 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어, 테마주, 재료 테마주, 재료가 있는 테마주들은, 어, 무조건 가져가시고, 그 대신 보유수 해제라든가 뭐 대주주가 지분을 팔았다든가 갑자기, 어, 정말 대규모의 씨비라든가 비더블유 내는 종목이 아닌 이상은 좀 이어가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주간 증시 일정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좋은 내용도 많은데 내일 뭐 정책주라든가 이런 화이자 관련 테마주들, 여행 관련 테마주들 장전시장에 한번 어, 꼼꼼히 체크해 볼 테니까 어, 내일 장전시장도 많이 어, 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남은 주말 몇 시간 남았는데 아, 고생하시고 큰, 큰 이슈 없으면 저는 내일 장전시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